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제품을 하나를 꼽아보자면, 안녕하세요, 두지입니다. 요즘에 정말 핫한 브랜드를 꼽으라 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 바로 해칭룸이라는 브랜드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사실 한때 폴칭룸이라고 많이 불렸었잖아요. 하지만 이제 폴리테루는 폴리테루대로, 해칭룸은 해칭룸대로만의 색깔이 굉장히 짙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브랜드들을 붙여서 부르기가 모순될 정도로 정말 다른 길을 걷고 있는데요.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몇 가지 제품을 구매해봤는데요. 그럼 제품 리뷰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아이템은 밀팬츠 데님 블루 컬러인데요. 밀팬츠가 해칭룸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아이템이잖아요. 이번에 데님 버전으로 새로 출시가 됐는데 남녀노소 호불호가 크게 안 갈리는 컬러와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즘에는 여성분들도 특히나 남성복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특히나 그런 유니섹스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팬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밀팬츠가 가지고 있는 오버한 실루엣과 특유의 입체적인 패턴, 그리고 이 카고 느낌의 포켓을 연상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허리에는 웨빙 벨트가 따로 있기 때문에 벨트를 착용하지 않아도 허리 사이즈 조절이 용이합니다. 바지 밑단에는 스트링이 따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실 이런 스트링은 데님 소재에서는 자주 볼 수 있는 디테일은 아니죠. 이 팬츠 자체가 갖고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 이번 데님 소재에서도 이 밑단 스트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스트링을 조이고 푸는 것에 따라서 핏의 차이가 커지는데요. 어디까지나 착용자의 취향에 맞춰서 조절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축 늘어지는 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용을 안 하시겠지만 아랫부분을 조여서 좀 더 벌룬한 핏으로 연출하시고 싶으신 분들께는 딱 맞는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brushed한 워싱을 통해서 빈티지하고 특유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준 부분도 데님 밀팬츠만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플라이트 자켓인데요. 이번에는 카키 컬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바로 품절이 돼서 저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사실 그렇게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실물이 정말 예쁜 아이템이었어요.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코튼으로 만들어졌고요. 논카라 디자인으로 굉장히 얇게 만든 제품이에요. 사실 이전부터 해칭룸에서는 이런 논카라 디자인을 굉장히 잘 만든다고 생각을 해왔는데 이렇게 셔츠와 함께 레이어드하기도 굉장히 용이한 것 같고 날씨가 좀 추워졌을 때 다른 아우터와 함께 레이어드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몇 가지 매력 포인트가 있는데요. 옆면의 비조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입체적인 실루엣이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점도 마음에 들었고요. 안감에 있는 배색 같은 경우에도 체크 패턴으로 귀엽게 들어가서 착용을 했을 때 바람 날리면 살짝살짝 보이는 안감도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었습니다. 이 전면부에 보이는 두 개의 큰 포켓이 있는데요. 이 포켓 같은 경우에는 스냅 버튼을 사용을 해서 열고 닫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 포켓 립 부분을 이렇게 러프한 느낌으로 과감하게 처리를 한 부분이 제품의 빈티지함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느낌이 들어서 이 포켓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제품은 활용도도 굉장히 좋고 봄에서 초겨울까지 레이어드로도 활용이 가능한 만능 자켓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제품은 빈티지 스트라이프 폴로티 다이드 블루 컬러인데요. 이 스트라이프 패턴에 확실히 워싱이 들어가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제품은 정말 인기가 많았죠. 무려 여섯 번이나 restock이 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 아무래도 스트라이프 하면은 좀 다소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고 폴로 티셔츠 하면은 뭐 preppy look 같은 느낌이 많이 떠오르잖아요. 근데 컬러감도 그렇고 그 컬러감에 워싱을 추가해서 그런지 정말 독특한 빈티지한 느낌이 제대로 나온 것 같은데요. 이런 컬러적인 빈티지함에 더불어서 밸런스를 또 잘 잡아주는 캔톤 단추를 사용한 것 또한 진짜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제품은 레귤러 핏으로 나왔는데요. 저도 좀 덩치가 있는 편은 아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감이 좀 넉넉하지 않은 느낌이 조금 있긴 한 것 같아요. 본인이 조금 체격이 있는 편이다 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꼭 사이즈표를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워싱감이 꽤나 강한 제품이기 때문에 찬물 세탁을 하시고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나 땀이라든지 기름 같은 부분을 조심하셔야 돼서 지금 같은 봄철이나 조금 더 기온이 내려가는 초가을쯤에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뮤지엄 셔츠 tie-dyed 체크 셔츠 코랄인데요. 딱 보시는 것처럼 컬러감이 굉장히 화려하죠? 이런 화려한 색감분들을 좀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저도 이렇게까지 밝은 톤의 셔츠를 많이 착용하는 편은 아닌데요. 이 셔츠가 제가 유독 예뻐 보였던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tie dyeing washing을 통해서 워싱 처리를 한 제품인데요. 오히려 이런 워싱 처리가 들어가서 그런지 조금 밝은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팍 튀는 느낌이 아니라 입어봤을 때 컬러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었고요. 이 매력적인 컬러감에 더불어서 단추까지 자개 단추를 사용해 제품의 퀄리티를 한층 더 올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랄까, 요즘 나오는 체크 셔츠는 특히나 한 가지 컬러가 확 돋보이지 않잖아요. 이 제품 또한 블루 컬러와 이 핑크 컬러의 오묘한 조화를 통해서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감이 돋보였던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바로 라나 셔츠입니다. 저는 salmon 컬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제품도 제가 매장에서 직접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요. 사실 온라인에서 봤을 때 이 salmon 컬러가 그다지 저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오진 않았었거든요. 이 제품도 매장에서 만났기 때문에 구매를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개인적으로 좀 저한테 잘 어울렸던 셔츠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일단 제품은 레이온과 나일론이 혼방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그 혼방된 원단에 워싱감이 잘 묻어나서 bleached한 워싱감이 굉장히 돋보였던 제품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이 제품의 단점 중에 하나죠. 이 제품은 레이온이 혼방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손쉽게 세탁하기는 좀 어렵고 드라이 클리닝으로 제한되어 있다는 점이 다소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전면에 포켓 보이시나요? 사실 이 포켓이 이 셔츠에서 전체적인 어떤 큰 디자인적인 역할을 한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는데 puckering 디테일이라든지 이런 자글자글한 주름진 모습을 볼 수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 셔츠가 갖고 있는 빈티지함을 더 살려주는데 일조한 디테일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셔츠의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죠.
단추가 일반적인 셔츠와는 다르게 두 개씩 붙어 있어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이지만 착용을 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다는 거? 그 부분만 제외하면 개인적으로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만난 셔츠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셔츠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섯 가지 제품들 다 다른 카테고리의 제품들이고 개성들도 너무나 뚜렷한 제품들이라 하나를 꼽기가 좀 어려웠어요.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제품을 하나를 꼽아보자면 어, 밀팬츠가 아닐까 싶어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남녀노소 정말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았고 활용도 면에서도 굉장히 좋았고 계절을 가장 안 탈 것 같은 제품이기도 해서 결국에 어렵게 어렵게 밀팬츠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어떤 제품이었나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지금까지 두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